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이 어떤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있으면 사랑으로 대면해 줘야 됩니다. 창세기 4장 6절에 가인의 얘기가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왜 분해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며 다가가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많은 일들을 잘 처리를 하기는 하는데요. 이분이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모두 그분의 문제를 다 인식하고 있었대요. 그렇지만 이분은 자신이 맡은 역할을 대부분 아주 능률적으로 잘 수행했기 때문에 그에게 있는 큰 문제 하나, 즉 분노 문제를 제대로 다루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분은 자기 분노의 문제를 진정으로 직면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수년간 많은 사람들이 이분의 분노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결국 훨씬 많은 일을 성취할 수 있었던 그런 분인데 예수님 안에서의 그 형제의 경력은 결국 일찍 끝나버리고 말았대요. 그 분노 때문에 말이에요. 누군가 오래전에 이분의 분노 문제를 사랑으로 대면하기로 마음을 먹었었다면 다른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요? 창세기 4장에서 하나님은 누군가의 죄를 사랑으로 상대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 가인이 동생을 죽였죠. 왜? 가인이 분이 나서 너무 격분해서 그런 악을 저질렀습니다. 농부였던 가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고 하면서 3절에 보니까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가인이 가져온 것을 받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그 제물이 거절되자 가인은 몹시 화가 나서 얼굴빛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인을 직접 대면해서 어찌하여 네가 화를 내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인에게 죄에서 돌아서서 선하고 옳은 것을 추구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는 끔찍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죄에서 돌이키도록 강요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 사람들을 상대하고 대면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진리를 말함으로써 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신 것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주는 진심 어린 충고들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왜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상대하는 것이 그렇게도 중요할까요? 여러분은 호되긴 하지만은 약이 되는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상대하고 호되기는 하지만은 진실된 말들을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